할렐루야. 유월 십구일 광야국제교회 주일 예배 말씀 나눔입니다. 오늘은 이사야서 십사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을 가지고 Do not copy that, 따라하지 마십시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문자 그대로 해석하자면 하나님의 무별 위에 보좌를 높이고 북극 집회 산 위에 좌정하려고 하였지만 땅으로 떨어져서 지켜버린 그 새벽별은 그 당시 역사적인 배경을 통하여서 바로 바벨론이란 나라를 이야기하지만 영적인 면으로 초점을 맞춰보면 바벨론 그 이상의 이야기, 바로 사단 루시퍼의 떨어짐과 같을 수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세상의 정사와 권세와 어두운 세력과 하늘에 있는 악한 세력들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상당히 설득력이 있는 주장들입니다. 계명성, 새벽별은 어떤 행성입니까? 바로 금성입니다. 우주계에서 해 다음으로 밝은 별이죠. 영어로는 비너스라고 불리우고 있습니다. 보통 새벽쯤에 밝게 빛납니다. 그래서 새벽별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또 금색을 띄어서 아름답다고 해서 금성이라고도 부르는 것입니다. 그렇게 아름다운 그 별도 해가 찬란하게 떠오르면 더 이상 보이지 않게 됩니다. 비너스, 그리스에서는 아프로디테, 그리고 다른 지역에서는 아스타롯, 이슈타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바로 우상들의 이름들이죠. 그러나 해가 비추어지면 숨어버립니다. 하나님의 빛은 그들의 빛을 없애버립니다. 아멘. 금성 이야기를 한 번 더 하죠. 금성은 구십육 점 오 퍼센트 이산화탄소로 쌓여져 있고 온도도 높아서 사람이 살 수 없습니다. 그러니 우스갯소리로 사단의 옆에도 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죽으려고 무릅쓰고 금성, 사단 옆에 가는 것도 참 큰 은사인 것 같습니다. <laughs> 사단, 물론 사단의 정체, 그들의 캐릭터, 그들의 전략들을 여러분들은 너무나 잘 아시고 계십니다. 아마 열거하자면 백 개 이상 정도 나오겠지만 오늘 본문에 나타난 것들만을 모아서 한 번 더 경계하고 각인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본문에 나타난 그들의 캐릭터를 알아보죠. 십삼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먼저 사단이 자리를 높이고 좌정하려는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하나님과 겨루겠다라는 것입니다. 아니, 더 높아져서 자기들이 다스리는 세상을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렇게 하기 위해서 진짜 발광을 하는 것입니다. 앞에 두 자는 제가 <laughs> 생략하겠습니다. 모모 발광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하늘에서 이들이 쫓겨났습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는 이들, 그들은 하나님과의 겨루기가 불가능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바보가 아니에요, 그들은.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모든 캐릭터를 동원하여서 누구를 공격하는가, 누구 위에 군림하기를 원하는가, 누구의 마음을 미혹하길 원하는가. 바로 하나님을 주로 믿는 자들을 무너뜨리려고, 믿지 않는 영혼들을 함께 불못에 떨어지게 하는 물귀신 작전을 하는 것입니다. 성도들의 마음을 미움으로 바꾸고 시기로 바꾸고 질투하게 하고 화나게 하고 악담하게 하고 악독함의 마음을 갖게 하고 세상의 우상들에게 빠지게 하고 속임수의 천재들입니다. 그들은 말이죠, 하나님께는 나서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분의 아들, 딸들을 무너뜨리려고 노력을 합니다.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알메니안 청년의 간증. 자기가 우울증에 빠지고 좀 낙담되었을 때 친구 하나가 약을 주면서 이 약은 마음을 진정시켜 줄 거라고 하는데 먹고 나니 자기가 좀비같이 되어버림을 느꼈답니다. 너무나 괴로운 나머지 도대체 네가 준 약이 무엇이냐고 물어봤더니 약 이름에 대해서는 얘기를 안 하고요. 그냥 하는 말이 Welcome to my world. 내 세상에 온 것을 환영한다. 얼마나 악랄한 속임수입니까? 결론적으로 사단의 캐릭터 number one은요, 하나님과 겨루려고 발광을 하다 아예 하늘에서 쫓겨나면서 자신들이 상대가 안 되는 것을 알고 무슨 짓을 하냐면요, 하나님의 사람들을 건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참소하는 것입니다. 이거 보세요. 당신을 부르짖는 당신의 자녀들이 팍팍 쓰러지는 것을 보란 말이죠. 하면서 하나님께 참소하는 것입니다. 즉 사단의 캐릭터 원은요, 바로 destructive입니다.
파괴입니다. 파괴하는 것. 그 destruction을 이루기 위해서 시기, 질투, 미움, 중독, 우상, 욕심, 속임수란 툴들을 마구 사용합니다. 하나님께 집중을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바로 그들이 쓰는 모든 툴들입니다. 마귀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이단들이 처음에 쓴 방법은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과 전혀 다른 신들을 가지고 나와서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었는데요. 이제는 그들도 똑같이 똑같은 복음성가를 부르면서요, 똑같은 신앙관을 가지고 있지만 살짝살짝 교리들을 바꿔치기 하고요. 더 발전된 것은요, 다 똑같습니다. 교리, 정통, 보수, 뭐 우리와 전혀 다를 바가 없고, 교단도 믿을 만한 교단에 소속되어 있고, 하지만 예수님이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담임 목사가 아예 신이 되고 우상이 되는 그런 것들, 하나님께 집중을 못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좀 더 발전된 마귀가 인도하는 이단은요, 그들이 세워놓은 우상적 어떤 모델에 하나님도 집중하면서 또 그것도 집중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더블, 더블로 worshiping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집중을 해요. 하나님께 기도하고요. 하나님께 영광 드리고 하나님께 찬양하고요. 다른 어떤 우상에도 빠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중간지대에 있으면 안 됩니다. 아주 오래전에 제가 아는 분인데요. 이분이 새벽 기도에 와서 외칩니다. 정말 전심을 다해서 외치는데요. 그 내용이 뭐냐 하면요, 남편이 돈 잘 벌어오게 해달라고 비는 것입니다. 그리고 조금이라도 그 남편의 인컴이 낮아지면요, 바가지를 긁기 시작해요. 그런데 그것도 그냥 단둘이 있을 때 긁는 게 아니라요, 사람들 앞에서 모인 자리에서 그 남편을 핀잔하면서 돈도 못 벌어온다고 마구마구 쏘아댑니다. 어떤 툴을 쓰는 거죠? 돈에 대한 우상이죠. 미움을 갖는 것이죠. 질투를 갖는 것이죠. 그리고 남편을 무시하는 것이죠. 그리고 싸움을 일으키는 것이죠. 또한 예를 들어볼까요? 우리 아이가 일 등이 돼야 됩니다. 우리 아이가 바로 그 직장의 포지션을 가져야 됩니다. 그러면 다른 아이들, 다른 믿는 집의 아이들은 이 등.
또 그 포지션을 못 가져야 됩니까? 꼭 일 등에서 다른 아이들보다 더 좋은 학교, 직장, 돈, 지위, 다른 아이들을 눌러야 되는 것입니까? 그러니까 사단이 하나님과 비기기 위해서 발버둥 쳤던 것이랑 무엇이 다릅니까? 우리 아이는 붙어야 되고 남의 아이들은 떨어져야 된다. 또한 예를 들까요? 이상한 사업을 교회로 가지고 와서 이 사업체의 회장도 엄청 신앙이 좋은 사람, 그리고 그 회사의 간부들도 모두 크리스찬, 그 회사의 모든 직원들이 직장 업무 시작 시 기도로 시작합니다. 오해는 하지 마십시오. 그러면서 정말 교회가 하지 못하는 엄청난 사역들을 감당하시는 너무나 faithful한 회사도 있지만은요. 제가 경험했던 어떤 회사는요, 나중에 모든 돈을 모아서 도망가는, 야반도주하는. 두 번째 사단의 캐릭터는요, 그들이 굉장히 약았습니다. 멍청하고 동태눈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틈만 나면 먹이를 찾는 우는 사자처럼 달려듭니다. 전 사자라고 하지 말고요, 그냥 하이에나라고 부르는 것이 더 어울리지 않은지 모르겠습니다. 사단은 하이에나입니다. 그들은 그들의 destination을 알아요. 십오 절에 음부 곧 구덩이 맨 밑에 빠지우리라는 그 목적지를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광을 하는데요. 혼자 빠지기 싫어합니다. 다른 사람들을 drag into trouble. 다른 사람들을 끌고 같이 가기를 원해요. 다시 말해서 죽음으로 인도하는 죽음의 영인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영원한 죽음으로 만드는 죽음의 영입니다. 즉 그들의 캐릭터 두 번째는요, 바로 dead입니다. Destructive and dead. 파괴하고 사망케 하는 것이 바로 사단의 캐릭터인 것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런 캐릭터를 가진 사단을 어떻게 이겨야 될까요? 그것은 그들을 따라하지 않으면 됩니다. Don't copy that. 사단이 하는 짓을 따라하지 마십시오. 일 등이 되려고, 항상 우선이 되려고, 특히 하나님과 비기려 하지 마세요. 우린 보통 우리가 어떻게 감히 하나님과 비교하고 말하시겠지만 하나님의 자리를 우리가 앉아버려서 우리가 판단하고 우리가 하려 하고 우리의 의를 앞세우기도 하고 또 사람과의 경쟁으로 이겨서 그들을 위에서 아래를 쳐다보듯 무시하기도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겨루는 것이랑 무엇이 다릅니까?
그냥 자기가 노력한 대로, 그냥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대로 욕심을 내지 말고 살면 됩니다. 욕심이 죄를 낳고 죄가 사망을 낳는 것처럼 사망의 길을 걷지 마십시오. Be humble. 겸손해지십시오. 자신이 올라가려고 하면 하나님은 낮추십니다. 자신이 낮아지면 하나님은 올리십니다. 두 번째, do not copy that. 사단이 사용하는 툴들인 시기, 질투, 미움, 중독, 우상, 욕심, 속임수 등을 쓰지 마십시오. 정말 요즘에는요, 그 툴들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 미움, 시기, 질투, 중독, 이것의 원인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비교 때문인 것입니다. 바로 일 번에서 말한 나도 그 자리에 올라가야 되는데, 나도 가장 높은 자리에 좌정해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비교인 것입니다. 그럼 비교하지 않기 위해서 해야 될 방법이 무엇입니까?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상처들, 자꾸 그것을 보이면서 상처를 어루만져 주세요라고 하면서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지 마십시오. 자기 상처를 고치기 위해서는요, 하나님 안에서 자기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는 잘난 척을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 자신을 하나님의 자녀로서 사랑하게 되면요, 자연적으로 자신은 낮아지고 다른 사람을 올려도 아무런 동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끝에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올려주십니다. 더 간단하게 이야기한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지혜가 있기 때문에요, 어떤 것이 선이고 어떤 것이 사단에 속한 악인지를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길을 갈 것인가 사단의 길을 갈 것인가 알 수 있단 말이죠. 사단이 하는 짓에 반대로만 해도 반은 이긴 것입니다. 시기하거나 질투하지 말고요, 칭찬해 주십시오. 만약에 여러분들 중에 나는 정말 뒷담화, <laughs> 뒷담화를 하지 않고는 살 수가 없습니다. 뒷담화 하십시오. 그런데 좋은 이야기를 하십시오. 남에 대한 가십을 만들지 말고요, 좋은 이야기로 뒷담화를 하십시오. 그러면 됩니다. 사람들을 미워하지 말고 사랑해 주고요. 세상과 우상에 중독되지 말고 하나님께 중독되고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세 번째, do not copy that. 다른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물귀신 작전을 쓰지 마십시오.
이상한 감언이설로 이상한 우상에게 빠져 다들 허우적대게 하지 마십시오. 이상한 이단에 빠져서 그것이 진리인 양 사람들을 움직이게 하지 마십시오. 자기 destination인 늪에 다른 사람도 빠지게 하지 마십시오. 이단이 아니더라도 자기가 가지고 있던 어떤 상처들을 하나님 안에서 고칠 생각은 전혀 안 하고 자기의 상처를 어루만져 줄 누군가를 찾고 또 그런 사람들에게 자기의 상처를 이야기하지만 그러다 무엇인가 뒤틀리면 하나하나 자신의 상처들을 건드렸다고 뒤집어 씌우고 오히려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는 경우 저는 무척 많이 보아왔습니다. 어떨 때는 계속 불평불만을 이야기하면서 그 상황에서 벗어나려고 한다면서 들어주는 사람들을 그 상황 가운데로 넣어서 오히려 자기 자신은 선한 사람이 되고 들어주다가 그 상황 가운데 들어간 사람들은 다른 삼자로부터 손가락질 받게 되는, 이것이 바로 물귀신 작전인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는 빠져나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그 늪에 계신다면 빨리 나오십시오. 당신이 간절히 나오길 바란다면 인격적이신 성령님은 반드시 도와주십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그 늪으로 빠지게 하거나 데리고 가지 마십시오. 자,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단이 하는 짓거리들을 Do not copy that. 따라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과 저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하나님의 아들과 딸들입니다. 거룩한 것을 생각하시고 선한 것을 생각하시고 사랑을 생각하시고 영광을 생각하시고 하나님의 자녀임을 명심하고 하나님의 향기를 전할 수 있는 그런 진정한 크리스찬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Let's not copy that.